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리연입니다. 어, 벌써 연말이에요. 오늘은 서재 겸 아이방 룸투어를 진행하면서 어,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을 소개하는 연말 결산 어워즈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이사 온 지 이 년이 되지 않았는데 이 방은 정말 많은 변화를 준 공간이에요. 처음엔 아이 침실로만 사용했다가 그 다음 서재로, 지금은 서재 겸 이제 아이 침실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이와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은 공간인 만큼 이 공간을 꾸미는데 필요한 제품들을 굉장히 신경 써서 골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공간을 좀 보여드리면서 추천하고 싶은 일곱 가지 제품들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공간 함께 보시죠. 이제 아이방 전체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면 작은 공간이지만 굉장히 실용적으로 꾸민 공간이에요. 이제 이 방에서 아이와 함께 공부도 하고 또 작업을 하기도 하고 책도 읽고요. 또 밤엔 아이가 이제 혼자 자는 공간이라서 최대한 깔끔하고 넓어 보일 수 있도록 스타일링 해봤어요. 어, 이제 첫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공간에서 가장 중심이 되고 있는 책상이에요. 이백에 팔십 사이즈인데 화이트 컬러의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깔끔한 서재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어, 보시면 이렇게 모서리도 둥근 형태고 다리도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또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하는 책상이에요. 사이즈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공간에 맞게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고요. 어, 두 번째 제품은 한샘 대리석 캔들워머 무드등인데요. 그동안 아이가 안방에서 함께 자다가 드디어 독립을 하게 되었는데 아이의 숙면을 도와주는 조명이에요. 어, 이제 불을 켜보면 이렇게 디밍 기능이 있어서 불빛을 조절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불빛이 정말 은은하죠. 그래서 원하는 밝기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밤에 수면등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캔들워머는 할로겐 전구의 열을 이용해서 발향을 해주기 때문에 낮에는 공간에 은은한 향기를 만들어줘서 좋고 밤에는 수면등이나 독서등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어, 세 번째 추천 제품은 미니 책꽂이인데요. 서재 정리정돈을 도와주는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어, 뭐 지우개나 풀 같은 작은 사무용품을 수납하기에도 좋고 어, 옆쪽으로는 책을 꽂을 수 있어서 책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어, 디자인도 이렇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나온 제품이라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요.
어, 함께 사용 중인 데스크 매트는 책상이 지저분해지지 않도록 해줘서 좋은데 다양한 컬러 중에 저는 화이트를 선택해서 사용 중이에요. 어, 이런 간단한 소품만으로도 서재 공간이 훨씬 더 깔끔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다음 제품은 아이가 사용하는 의자인데요. 이 의자는 식탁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공부하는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높낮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유식을 시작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또 어른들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음, 등을 받쳐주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 중이에요. 어, 좁은 공간이라 베란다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 바깥에는 두닷 모노 공간박스 제품으로 책장을 쓰고 있는데요. 어, 이 제품은 원하는 구성으로 구입해서 배치할 수 있어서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저는 두 칸 일 단 제품을 두 개 구입해서 이렇게 이 단으로 올려서 사용 중이에요. 어, 조립도 굉장히 쉽고 가격대도 합리적이라서, 어, 간단한 책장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어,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순백수 히노키 스프레이인데요. 어, 실내 공간에서 사용하는 시간이 많은 요즘 꼭 필요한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새 가구를 구입했을 때 뿌려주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제품이고요. 어, 집안의 패브릭 같은 이런 침구류나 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간에 러그나, 어, 카페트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간에 뿌려놓으면 은은한 편백향이 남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어, 세탁이 어려운 패브릭 종류나 뭐 옷장 안, 신발장 안, 그리고 음식 냄새가 남은 실내 공간 등 어떤 공간에도 뿌려주면 좋은 제품이라 추천하고 싶어요. 어, 여기까지 추천하고 싶은 일곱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봤는데요. 어, 이 중에서 연말 베스트 아이템 세 가지를 뽑자면 우선 삼 위는 야마토야의 뉴스쿠스쿠 트레이 체어예요. 이 제품은 아주 아기일 때부터 또 어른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실용적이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위는 한샘 대리석 캔들워머 무드등인데요. 이 제품은 불빛을 약하게 또 밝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또 낮에는 캔들 워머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두닷 콰트로 에어 데스크인데요. 이 제품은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하면서 또 어떤 공간에든 잘 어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추천하고 싶은 책상이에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들이 공간을 꾸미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